짜잔!
반갑습니다. 옆누잭입니다. 옆누잭. 오늘은 다리우스 상대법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원래는 난입 잭스로 상대를 했었는데 반격 너프 이후 서로 실수가 없으면 이긴다기보다는 천천히 지면서 버티는 느낌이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최근에 다리한테 라인전을 자력으로 이긴 적이 없어서 여러가지 연구하던 중 꽤나 괜찮은 결과물이 하나 나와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공유드리게 되었습니다. Invade 구간에서 제가 손해를 조금 보고 시작합니다. 죽거나 스펠이 빠진 건 아니지만 라인 복귀 시간이 늦어져서 다리우스의 선 2레벨이 확정되고 말았죠. 일반적으로 잭스가 선push를 따는 구도라 많이 아쉬운 시작입니다. 1렙 이속 16 차이라 Q 외곽을 반 확정으로 피할 수 있기에 선 반격 빼도 괜찮습니다. 지금은 무빙으로 Q나 빼보려고 했는데 다리가 E를 빼줘서 이게 웬 떡이냐 하고 들어갔고요. 방금 거는 그냥 뒤로 쭉 빠지면 피하는 거였는데 Q로 파고들려다 괜히 맞았습니다. 다리 뼈방패 빼면서 대포까지 먹으려고 했는데 평캔 나서 못 먹은 건 좀 아쉽네요. 역시나 이속 차이가 있기 때문에 WQ나 EQ 연계가 아니면 거의 맞지 않습니다. 직전에 뼈방패와 E스킬을 전부 빼놨기 때문에 충분히 킬각을 노려볼 수가 있죠. 점멸로 반격을 맞췄다면 킬각이었는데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근데 다리가 E스킬을 빼줬죠. 다시 킬각 잡을 수 있습니다. mana가 충분했다면 Q로 들어갔겠지만 없기 때문에 점멸로 붙어서 마무리해줍니다. 보통 다리가 신발을 먼저 올리기 때문에 맞춰주는데 룬으로 인해 이속 차이가 더 벌어졌죠. 말씀드렸듯이 직발 EQ 연계가 아니면 Q는 그냥 안 맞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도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원래 이속이면 다리한테 평타 한 대 더 맞을만 했는데 안 맞죠. 이거는 이속룬이 있으면 그냥 걸어 나갈 수 있는지 시험해보려고 해봤는데 끝거리 스턴 먹이고 평타 한 대 덜 쳤으면 그냥 나왔을 것 같네요. 다리우스의 E 스킬은 1레벨 쿨 타임이 24초로 굉장히 길기 때문에 반격과 교환을 해두면 이후 10초 이상 다리가 거리 조절을 해줘야 합니다. 안하면 이렇게 죽습니다. 지금은 부활 시간이 짧은 저레벨 구간이라 라인도 박을 겸 처형당하려고 했는데 타워가 이걸 안 도와주네요.
어느 정도 이해도가 있는 점화 잭스와 다리우스 구도에서는 서로 스펠이 있을 때마다 킬 교환이 되는 식으로 많이 진행이 되거든요. 근데 이미 다리가 제 스펠 없을 때 한번 죽어줘서 거의 구도가 깨졌죠. 지금은 점멸 차이가 있어서 확실하게 하기 위해 당겨지는 라인에서 제 점멸을 기다려줍니다. 근데 이거는 좀 선을 넘네요. 최소 다리우스 점멸은 빼는 거라 그냥 들어갔습니다. E 없어서 후속타도 없어요. 다리가 그냥 점멸을 빠르게 썼어야 되는데 반격을 맞아버려서 이제 써도 죽죠. 보통 다리가 2tier 신발을 먼저 가서 판금 사왔는데 이상한 걸 사왔네요. 지금 이속 차이가 45인데 이러면 건드리지도 못하죠. 근데 이상한 애가 top에 있어요. 뭐 탭키 눌러보니까 있을만 했네요. 전라인이 다 터져서 상대가 서렌 쳤습니다. 같은 빌드가 피오라를 상대로도 꽤 괜찮게 먹힙니다. 이게 원래 잭스 피오라가 1렙 푸시 싸움이 되게 치열하고 재밌는데 이 사람이 그냥 아예 심리전 안하고 받아먹자고 빠져서 쉽게 밀었네요. 개인 의견인데 솔직히 이렇게 할 거면 칼챔 왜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블린 갱 왔다는데 그냥 잡고 죽던가 해야 됩니다. 이거 포션을 좀 일찍 빨았으면 어떻게 될지 몰랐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 응수 심리전 자체는 잭스가 유리하고 이게 이속이 높아서 응수 피하기가 좋더라고요. 응수가 빠졌는데 E까지 쓰면서 거리 조절 안 하면 죽어야겠죠. 이게 진짜 미쳤나. 선 판금장화 피오라는 좀 많이 레전드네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속으로 응수 피하는 게 되게 수월해요. 분명 우리 판테온이 있었는데 이거는 사일러스 좀 기다렸다 할 걸 아쉽네요. 이 반응을 못하네.
이거 칼리가 그냥 반대로 빠졌으면 살았을 것 같은데 뭐 텔포 빠졌으니까 나쁘진 않습니다. 그냥 할 거 하면 되겠죠. 피오라 같은 챔피언은 사이드에서 계속 맞대줘야지 피하면 결국 뚫립니다. 플 안 써도 잡았는데 아깝네요. 점멸 전에 티아멧을 분명 누른 것 같은데 아쉽습니다. 이거 그냥 이득인데 판테온은 왜 왔는지 잘 모르겠네요. 어차피 1대1은 이기고 2대1도 잘하면 할만하죠. 이제 안 붙어도 되는데 좀 쓸데없이 붙네요. 용 아직 리젠 전이라 1대1 찬스거나 상대 막으러 오면 용에서 해볼만해서 한 번 더 합니다. 상대 텔 빼서 이득인데 이건 왜 탔는지 모르겠네요. 바드 Q만 피했으면 시간 끌고 살아갈만 했는데 아쉽네요. 바론인데 본대가 상대 아랫 정글까지 나갔다가 잘린 상황입니다. 이번 용턴에는 스몰더 노스펠에 저는 점멸이 있어서 한타를 해보려고 붙고 있었습니다. 점멸 없는데 앞 2는 선 넘네.
옆누잭.